안녕하세요, 조피디입니다. 와, 오늘 날씨 보세요. 자, 오늘은 일요일 아침인데 아, 굉장히 흐리고 바람이 많이 붑니다. 비가 올 것 같거든요. 근데 아시죠? 제가 기변한 후에는 비와도 탑니다. 이게 바로 기변의 힘이죠. 기변의 힘. 아, 여기는 모임 장소 고양 고양 종합운동장. 오, 한 방울 떨어진다. 어제 <clears throat> 어제 토요일날 목도 잠겼네. <clears throat> 어제 토요일날 백삼십 킬로미터 탔고요. 오늘은 지금 리커버리 하러 나왔는데 아마 오늘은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 탈 예정이거든요. 아, 오늘은 좀 살살 탔으면 좋겠는데 날씨도 흐리고 새벽에 비도 많이 와가지고 웅덩이도 많을 걸로 예상이 되는데 자전거 초토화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래도 타야죠. 그래도 이제 장마철이고 다음 주 내내 비 오니까 아무튼 이렇게 비가 안 오면 타야 됩니다. 아, 오늘은 지금 눈치게임, 어, 지금 이 시간까지는 눈치게임 성공인데, 자, 과연 라이딩 끝날 때까지 눈치게임이 성공으로 끝날지 라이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바. 살 빠지니까 안 좋은 점이 있는데 옷 욕심이 늘어나요. 요즘은 이렇게 낯발이 할 때는 여기다가 블박 달고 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소개시켜 드렸던 블박 좋아요. 어제도 한 일곱 시간 정도 라이딩 했는데 그때까지 살아있더라고요. 조금 더 심플하게 장착을 했거든요. <laughs> 어려워. 깔끔하게 다 하는 거 어려워. 아, 비 안 왔으면 좋겠다. 비 안 왔으면 좋겠는데 어찌 될지 모르겠네요.
아, 다, 다, 다 비슷한가 보네. 아, 이게 그냥 내가 자세가.
까딱 잘못하면 뭐 지올로.
입고 왔잖아. 오늘 카톡 했죠?
아, 그게 아니야.
아, 솔직히 카톡 했죠?
톡 안 했어요.
아니, 카톡 했어, 안 했어?
아니, 참, 안 했다니까 진짜.
어, 조심 여기.
와, 진짜.
어, 오늘 블랙 카톡 했죠?
아니.
안 했다니까요, 정말.
조피디 도구마 체질이야 보니까.
어머, 희한하네 정말.
바꿔 그러면.
이거 안, 안장 되게 편한데요?
그지?
안, 안장이?
그지? 딱 앉자마자 알겠지?
아, 하나도 안 아파, 하나도 안 아파.
이 엉덩이가 아프니까 알겠지?
예. 네.
내가 지금 근다고.
하나도 안 아파, 엉덩이.
야, 니꺼 뽐뿌 바로 사라졌어. <laughs>
하지 마요.
왜요? 왜요?
솔직히 내가 내 얘는 사십 이상 넣지 마. 삼십오 이상 넣지 마.
아, 그냥 삼십으로만 가.
아니, 약속을 그러니까 확실히 해야 돼. 삼십오가 안 넘는 거야, 무조건.
그러니까 무조건 삼십 이하.
아니, 여기 처음에는 약간 그 내리막에서는 나올 수 있을 거야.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근데 그러니까 로테를 하면 안 넘는 거예요.
로테를 하면 삼십 이하로 안 내려가야 되고
<laughs>
아, 예.
삼십오 이상.
어.
근데 플러스 마이너스 뭐 조금 아예 해야 돼.
여기는 로테 오늘 하지 말고.
아예.
오늘은 그냥
아니, 차례 오면 해 그냥.
네, 사람은
아예 차려오면 해.
짧, 짧게 하면 돼 그냥.
힘들면 그냥 빠지면 되죠.
어, 그래.
그냥 바로 빠지면 돼.
알겠습니다.
자기가 좀 하고 싶으면 약간 하고 이 분 이상을 하지 말고.
무슨 이 분까지.
이 분 이상 하지 마요.
<laughs> 왜 나한테 그래?
천천히 가요,
아니, 이 분 이상 하지 말라고.
왜 나한테?
천천히.
이 분 이상 할 사람이 없어
빠질
앞에만 쓰면은
여기.
때 로테하고
빨리 가.
네. 왼쪽으로?
가볍게 빠지고, 그 다음에 절대 앞에서 급브레이크나, 그 다음에 코너 돌 때 속도 죽일 때 선두는 페달링을 약간 하면서 브레이크를 잡으라고.
왼쪽으로?
그러니까 페달링 확 놓고 브레이크 천천히 잡고 돌지 말고 선두는 브레이크를 약간 잡으면서 페달링 가볍게 그냥 돌아요.
응.
이게
커브가 안 되니까.
자, 반장님 화이팅!
에?
어디 <laughs> 어디 쫓아오다가.
어, 어.
알아 알아.
이게 뭐야, 뭐지 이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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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반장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예.
자, 천천히 갑니다.
모네니가 확실히 너무 잘 어울리네.
에이, 모네님은 도구마지.
아버님, 짧게!
아무거나 괜찮습니다.
상관없어요.
한 개만 빼고.
고밀.
오밀?
아버님.
하던 거 나오네.
이거 직업이, 직업은 말하지 말고.
네.
뿌예 사진이 이게 습기가 차가지고 뿌야네.
여기 닦았네, 그러면. 아이고.
형님 이거, 이거 세트예요?
어떤 거죠? 옛날에 누님들하고
여기 한번 봐봐.
맛있겠다.
이게 뭐죠? 이게 새우고 이게 뭐죠?
몰라.
아, 이게 치킨? 아, 치킨. 치킨하고 새우. 네.
아, 치킨하고 새우?
네.
뭔지도 몰라.
치킨 새우.
시켜, 시키긴 시키는데 뭔지 몰라.
어, 치킨이 기본이니까. 요거트예요?
네, 식후에 요거트.
아,
그런 거야?
아이, 맛있겠다.
아니 뭘 뭐야?
아니, 손내지 말하잖아.
그대로 멈춰야 돼.
아, 먹으면 안 돼요?
멈춰야 돼. 멈춰야 돼.
먹어도 돼요?
네. <laughs> 요거 먼저 드셔야 돼.
이거부터, 이거부터요?
요거트.
이거 뭔데?
어, 요거트 먼저.
아, 요거, 요거트.
먼저.
이거부터 먹어야 된대요.
요거트 먼저.
왜?
네.
아니, 숟가락 배려버렸는데. <laughs>
<laughs> 쪽.
아, 이게 반반이구나.
요거트 먼저.
그래가. 근데 아, 우리는 비프라고 셋이요?
왜요? 예.
네. 곧 나오겠죠.
맛이 괜찮죠?
어?
진이 맛있는 걸 알고 있어. 진이. 자전거 산지 한 두 달 됐는가?
이제 한 칠 주 됐어요.
칠 주?
한 달 반 됐네, 그러니까.
잘 거야.
<laughs> 일요 리커버리 라이딩 마치고 가고 있습니다. 하늘이 이 지경인데 오늘도 눈치게임 성공. 하늘 봐봐요. <laughs> 아, 그래도 비 안 맞고 눈치게임 성공. 아, 잘 탔다. 비가 올랑말랑 해도 이렇게 타야 어, 후회가 없습니다. 아, 일요 라이딩 한 삼십오 킬로미터 정도 탔고요. 항상 그렇듯이 재미있게 잘 탔습니다. 아, 요즘, 아, 좀 진짜 이게 지금 기변 시기랑 좀 맞춰서 자전거가 엄청 늘어가지고 제가, 아, 너무너무 지금 기분이 좋거든요. 아, 진짜 많이 늘었어요. 진짜 많이 늘었어. 어제 백삼십 킬로미터 타고 오늘 탔는데도 체력도 진짜 좀 여유가 있었고, 아, 진짜 요즘 너무 많이 늘었습니다. 너무 뿌듯해요. 자전거 좀 진짜 잘 타고 싶다. 잘 타고 싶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일요일 라이딩 잘했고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조피디였습니다.